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자, 오늘은 음, 벨트 스타트 해볼까? 아무도 안 먹네? 나 혼자 치열했어. <laughs> 일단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벨트 스타트를 해줬는데 음, 이 벨트 스타트를 해주면 좋은 점이 뭐냐? 음, 뭐 벨트는 페어템이 떠도 워모그라는 좀 강한 템, 초반에 강한 템이 만들어질 수 있고, 갑옷 떠주면은 뭐 태블망, 씨지 떠주면은 뭐 모렐로 이런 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범용적으로 좋다. 일단 씨지 떴네요. 자, 돈은 안 나왔고, 아까 우디로 샀으면 우디로 이거 <laughs> 이성이었는데 이건 아깝고, 여기서 어차피 돈 뜰 거거든요. 아래 유닛 다 사줄게요. 자, 니코가 떠줬는데 이 니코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딘거 사주고 음, 레벨업을 해준다? 레벨업 어떻게 할 거냐? 이거 팔고 이거 팔고 레벨업. 그리고 악동. 깔끔하다. 미쳤다. 미친 판단. 그리고 모렐로를 바로 만들어줘도 되지만 음, 바로 만들어주진 않을게요. 자, 이깁니다. 음, 블라디 살까? 자, 여기서 템은 그냥 거인 어리띠 먹어줄게요. 초반에 센 템 제가 말씀드렸죠. 음, 여기서 뭐 사줄 건 없고 용족가 봐주면 좋으니까 용족 사주고, 이거 지금 탱라인이 단단하긴 한데 워모그가 초반에 좋다고 했죠. 그냥 바로 만들어줍니다. 자, 좋았고 연승 끄는 거 좋습니다. 자, 캐넨페어. 음, 여기서 뭐 이자도 못 보죠. 그냥 레벨업 쳐놓을게요. 그리고 그냥 레벨업 하고 싶긴 한데 주문술사 넣어준다? 괜찮긴 해요. 근데 이걸 다 팔면서 레벨업 한다? 음, 이건 좀 too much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갈게요. 자, 이깁니다. 일단 좋다. 자, 일단 편안합니다. 삼 연승에 다음 턴 자동 오 렙. 일단 너무 편안하고, 여기서는 뭐 곡궁이나 비에프 뭐 이런 거 먹어줄게요. 자, 다 뺏겼고, 이거는 나이스. <laughs> 아, 연우 먹을걸. 괜히 뺏으려다가 인성질 하려다가 큰일 났습니다. 음, 잠만, 이거 구원받은 자로 갈까? 주문술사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나을까? 음, 뭐가 낫지?
지금은 이게 나으려나? 이렇게 갈게요, 그냥. 자, 이깁니다. 좋아요. 자, 아니, 페어 투성이야, 페어 투성이. 이거 연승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reroll 한번 돌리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직스, 나이스. 음, 뭐 이 상태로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좀 탱라인이 좀 많죠? 어, 디탱 밸런스 중에 탱 밸런스가 굉장히 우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딜러만 잘라주면 무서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니다. 이거 굉장히 안 좋은데? <laughs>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거 그냥 갈아줄게요. 이거 갈아주고 여기다가 구원받은 자, 그리고 한 개를 뭐 넣어주냐? 일단 너 팔아. 음, 그냥 너 들어갈래? 어, 템 중에 일단 이 뭐라 해야 될까? 별로 좋지 않은 게 떴어요. 뒤집개가 떴는데 당장은 좀 별로입니다. 일단 방템 만들어주고 이거 그냥 구원받은 자 처리해줄까 이따가? 좀 애매하네요. 그냥 뒤집개라도 한 개 더 뜨면은 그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런 툴로 갈게요. 자, 이깁니다. 어, 굉장히 약했던 것 같은데 나쁘지 않고 여기서 레벨업 기사 한 개 올려줄게요. 신드라가 더 낫나? 그냥 기사 한 개 더 올려줄게요. 신드라 집어넣기만 하자. 그리고 구인수 처리. 구원받은 자 지금 받고 있는 유닛한테 넣어주는 게 좋겠죠? 음, 쓰레쉬가 좀 있나? 그냥 뭐 이러한 툴로 가기로 하고, 아, 여기로 갈게요. 이유는 카타리나가 있어서. 그냥 이겼죠? 좋아요. 어, 노틸러스 붙은 거 좋고요. 어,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것 중 한 개예요. 이 방탱이 요새 러시파를 달려가는 뭐 그런 메타인데 초반에 공템보다는 방템이 조금 더 세요. 그래서 딜러진 어느 정도만 구성이 되면은 음, 이 방템으로 밀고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장점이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피관리 굉장히 잘 됐죠? 덱 보시면은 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깁니다. 삼 연승 좋고. 아니 근데 계속 연승 타고 있던 느낌인데 왜 이리 돈은 안 벌리는 거지? 여기서 뒤집게 먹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아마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러면은 그냥 연우 먹을게요. 야! <laughs> 죄송합니다. 렐 먹을게요. 자, 이러면은 렐까지 넣어주면서 굉장히 좋아졌죠. 철갑에다가 기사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아, 구원받은자 그냥 만들어버려? 일단 좀 참을게요. 자, 이깁니다. 세게 이겼어요. 한 명, 한 마리밖에 안 죽었죠? 자, 일단 좋고, 음, 여기서 기사 시너지도 솔직히 이걸로 받아주는 게 좀 베스트죠? 이 상태로 갈게요. 어, 칠 렙 때 육 구원받은자 받는 게 좋을까? 정찰 때 받는 게 좋을까? 제가 봤을 땐 육 구원받은자가 좋아 보여요. 왜냐면은 지금 메인이 바루스가 아니에요. 정찰 때 받아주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의미까지는 없고, 그 전체 시너지를 받을 수 있잖아요. 구원받은자, 육 구원받은자 하면은. 그래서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다. 자, 여기는 굉장히 무서운데, 일단 이 친구 때문에 제가 배치를 좀 계속 껄끄러웠어요. 여기는 진 것 같습니다. 아니, 요새 카타가 사기긴 해. 자, 일단 나쁘지 않았고 레벨업 계속 쳐줄게요. 다음 턴에 육 구원받은자 활성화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뜨란 템은 하나도 안 뜨고 <laughs> 이게 뭐야. 육 구원받은자 활성화해줄게요. 약간 이런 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거 구원받은자 받을까? 고민되네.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하고 구원받은자 깔끔하긴 한데 일단 좀 더 볼게요. 혹시 뒤집게 떠줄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긴 용사냥꾼 뭐 암살자 덱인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이길만 해요. 자, 이깁니다. 어, 여기서는 뭘 먹어주냐? 음, 뭘 먹어줄까? 나도 그게 의문이다. 이거 그냥 장갑 해가지고 도장 만들어줄까? 아니면 가고일 한 개 더? 근데 지금 딜템을 준비해야 돼서 딜템을 좀 준비할게요. 어, 이러면은 벨코즈가 좀 더 낫죠? 벨코즈, 벨코즈 넣어주고 이런 툴로. 자, 여기 용사냥꾼 어둠의 인도자 약간 그 야스오 가시는 것 같아요. 요새 굉장히 핫하죠? 자, 이깁니다. 좋아요. 어, 생각보다 뭐가 안 붙어주는데 이거 그냥 팔레까지 가도록 할게요. 치-, 체력적 여유가 굉장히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니, <laughs> 이건 아깝고. 뒤집게 있나? 케일 있어? 나 저거 진짜 먹고 싶긴 한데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다른 템 각 보기보다는 그냥 연우 먹고 정손 처리 바로 해줄게요. 자, 일단 좋고 이제 팔레 거의 다 왔죠? 음, 레벨업을 그냥 할까? 이십 원?
정순 처리해주고 레벨업 그냥 할게요. 애쉬 한 개 넣어주자. 약간 이러한 툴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방금 초밥집에서 케일이 있었는데 그거를 집어 오신 분이네요. 일단 앞라인만 빨리 뚫려주면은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와, 이거 겨우 이겼다. 케일이 미치긴 했죠? 아, 졌으면 진짜 울 뻔했어. <laughs> 이거는 애쉬랑 이거 아트록스 팔고 이자 봐줄게요. 애쉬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어 지금. 일단 좋고, 여기서 reroll 더 돌리냐 아니면 안 돌리고 그냥 가느냐. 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구렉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카타덱인데 굉장히 매섭습니다. 카타 진짜 싫어. 카타만 잡아주면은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아, 이러면 이겼죠? 아, 카타덱 나이스. 너 좀 얄밉긴 했어. 어, 지금 보시면 굉장히 세죠? 솔직히 지금 신드라 들어갈 자리 당장은 없고, 음, 페오인이 좀 사줄게요. 여차하면 신드라 팔고 이자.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구원받은 자 한 개를 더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원받은 자는 음, 일단 너한테 넣어주고, 이 도장 처리 그냥 해줄게요. 근데 이 도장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좀 별로거든요? 사기꾼의 장갑 이건 좀 별로여서 이 도장을 누구한테 주냐? 벨코즈한테 주겠습니다. 어? 이거 좋은데? 자, 여기는 급하게 야스오 덱으로 꺾으신 분 같은데, 아, 처음부터 덱계로 오신 건가? 근데 좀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절 만났기 때문이죠. 제가 그냥 이깁니다. 자, 이깁니다. 벨코즈 이성 굉장히 좋고 레벨업 계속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구구원 받은 자 한번 해볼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 신드라, 신드라 넣어주고 신드라, 케일, 그리고 정체대 효과로 정체대에다 신비술사 받을 겸 음, 그 킨드레드 들어가면 딱 완벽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도 야스오 메인 덱입니다. 근데 괜찮아요. 지금 벨코즈템이 굉장히 근본으로 잘 떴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이깁니다. 잘가. 나이스 나이스. 와, 케일. 이거 구시너지 그냥 빨리 보여줄까요? 음, 일단은 그래도 케일보다 지금 바루스가 딜을 잘 넣고 있어서 딱히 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케일이 사기지 않을까? 케일로 바꿔주자. 그리고 너 그냥 바로 이성 박아.
아, 이제 구 시너지 바로 직전입니다. 이제 바루스 한 마리만 찾아주면은 바로 구 시너지 활성화 가능하고, 자, 케일이 그래도 이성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이길 수 있어요. 자, 케일 변신 전. 자, 변신 언제 하는 거야? <laughs> 변신 안 해도 이길 수 있다. 이거를 보여준 거죠. 자, 일단 좋고, 여기서 주문술사를 먹어온다? 굉장히 좋은데? 이거 그냥 총검 갈까? 주문술사? 음, 구인수 한 개 더? 케일의 공속을 극대화하겠다. 그런 의지죠. 좋습니다. 삼십이 원. 이거는 지금 레벨업은 안 쳐줄게요. 바루스 한 마리 찾으면 뭐 하긴 한데. 아, 이거 바루스 한 마리 찾고 넘어가야겠다. 킨드레드. 굉장히 좋은데? <laughs> 아, 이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미쳤고 케일. 좋습니다. 아, 이거는 일 등 안 하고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 연승 중이니까 레벨업 해준다? 솔직히 의미는 없어요. 지금 뭐 딱히 들어갈 수 있는 게 없어서. 천천히 가서 확실한 일 등을 볼게요. 자, 여기 다이애나 때문에 배치를 오른쪽으로 바꿔줬는데 굉장히 저를 저격하는 게 너무 괘씸해서 혼내줘야겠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음, 이게 클론을 만나서 세게 때리지 못한다. 뭐 이게 좀 아쉽네요. 나이스. 칠 연승 좋습니다. 가렌 굉장히 좋은데 바루스도 나왔고, 다음 턴 아니고 이번 턴에 레벨업하고 바루스 넣고 신드라 넣어주면서 구구원 받은 자 바로 활성화 해줍니다. 티모 굉장히 괜찮긴 하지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코는 일단 사줄 수 있는 건 사주고 렐 사십 원까지만 굴려볼게요. 바루스, 벨코즈 삼성가, 음, 가렌은 안 쓸 것 같고, 이거 템은 구엉 쌍, 쌍으로 주고 이거 럭스한테 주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무서울 게 없습니다. 일단 킨드 궁 빠르게 켜졌고 여기 질 수가 없죠. 아니, 구구원 받은 자에서 데미지도 안 달아. 엄청 단단한데? 이거 일 티어일지도? 나이스, 좋습니다. 자, 바로 수익성 좋고 렐 삼십 원까지만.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코 삼성 이거는 못 볼 것 같고 벨코즈 삼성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드레이븐 덱 저희 적수가 아니죠. 자, 그리고 벨코즈 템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녹일 수 있습니다. 뭐야, 일단 좋아요. 어떻게 해도 이길 거기 때문에. 어? 이걸 왜 줘? <laughs> 괜찮습니다. 레오나 아직도 일성이야? 음... 레오나? 아니, 티모 뭐야 계속. <laughs> 벨코즈? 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여기를 만났는데 카타가 오른쪽으로 고개를 틀어주고, 어, 여기로 오네? 괜찮아요. 그냥 녹이면 오히려 좋아. 여기는 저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 자, 이겼고 잘가. 자, 일 대일 상황인데, 음, 여기서 뭘 먹어주냐? 음, 덧발톱이나 그냥 먹을까? 일단 좋고 좀 돌려볼게요. 어, 필요 없는데 너? <laughs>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저 친구가 왜 안 나오지? 킨드레드? 아니 잠시만, 킨드? 킨드레드 미쳤는데 킨드라고, 킨드레드가 왜 안 뜨는지 모르겠네요. 덕발톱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죠. 솔직히 여기한테 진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돼요. 자, 여기 이길 수밖에 없죠. 아니, 라이즈가 좀 사기긴 해. 그래도 게임 마무리 좋습니다. 구원받은자. 음, 솔직히 그냥 value 섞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